여기에 동전이 있습니다. 3초 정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 잠깐 보세요. 뭐가 보입니까? 동전 위에 뭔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잘 안 보이죠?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사람 모양의 무언가가 있고 그 위에 뭔가가 올라가 있습니다. 더 확대해 보죠. USB 같은 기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계는 빛도 낼 수 있고 반도체 소자의 MOSFET도 들어가 있습니다. 연구진의 표현을 빌리면 이 플랫폼은 실리콘 기반의 전자기기 그리고 LED와 결합될 수 있는 100마이크로미터 크기의 패키지입니다. 흔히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군요. 일반인에게는 별 쓸모도 없는 전문적인 내용이 많다고요. 그리고 곽봉에 취해서 별것도 아닌 연구 주제를 가지고 흥분해서 막 떠든다고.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일반인들에게 별 쓸모가 있대 싶고 곽봉을 최대한 뺀 다음에 별것도 있는 연구 주제를 말해줘야 되겠다고요. 인간이 볼 수 있는 한계는 100마이크로미터까지입니다. 쉽게 말해서 머리카락 두께보다 얇으면 맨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코넬 대학교 연구진은 2020년 3월 100마이크로미터 사이즈의 작은 기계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함과 동시에 대량 생산을 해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기계의 크기가 머리카락 두께밖에 안 되는 겁니다. 1cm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칩 위에 저 기계들이 수천 개 올라가 있는 겁니다. 비유를 하자면 인간이 만든 가장 정밀한 그림이 반도체라면 인간이 만든 가장 정밀한 미술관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결과에 대해 여러분들이 피부에 닿을 수 있도록 기술에 대한 내용과 함께 현재 그걸 사용하고 있는 기업들과 전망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3월 코넬대학교 고체물리학과의 전자컴퓨터공학과 나노스케일 과학연구소 14명 연구진은 세계적인 학술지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에 그들이 다년간 연구하여 만들어낸 아주 작은 센서를 발표합니다. 연구진이 만든 센서는 온갖 곳에 다 쓸 수 있습니다. 태양전지부터 반도체, 그리고 LED까지. 더 멋진 건 대량 생산이 앞서 말씀드렸듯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솔직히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많은 연구들이 이제 막 걸음마를 뗀 단계라서 상용화까지, 즉 대량 생산이 먼 이야기였다면 이 연구는 다릅니다. 웨이퍼판 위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연구진은 말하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손으로 직접 와이어를 연결하여 직접 기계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절대 수백만 개 이상 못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100만 개 이상을 만들어낼 수 없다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즉, 이 연구가 가장 가치를 가지는 건 작은 기계를 만들어냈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작은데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데 있습니다. 공학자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코스트입니다. 과학자들은 100개 중에 단 한 번이라도 성공시키면 됩니다. 그들은 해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공학자들은 과학자들이 성공시킨 단 한 번을 99번으로 만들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연구진은 특히 이 기계를 LED에 추가하는데 고생을 했습니다. 왜냐면 LED는 단일 소재로 이루어지지 않고 갈륨 아세나이드와 같이 두 개 이상의 재료가 합쳐져서 되는 거거든요.
연구진은 LED의 작은 기계를 올리기 위해서 15층 이상의 포토 공정, 그리고 30개 이상의 다른 소재와 100번 이상의 공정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과정은 논문에 간단하게 소개되어 있지만 그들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알기 어렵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쉽게 말하면 15층으로 겹겹이 그림을 그리되 각 층마다 물감부터 색연필 등등 30개 이상의 다른 미술 도구들을 쓰며 100번 정도의 시도를 해서 만들어졌다는 의미죠. 이 작은 게 뭘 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 주위 환경을 탐색하여 거시적인 세계의 정보를 전달해줍니다. 나노테크놀로지부터 신경과학, chemical sensing, 온갖 분야에서 잠재력이 매우 높습니다. 더 멋진 점은 이 작은 걸 이런 micro pipette을 이용하여 컨트롤할 수도 있어요. 이 그림은 pipette으로 기계를 들어서 코넬이라는 글자를 만든 거예요. 성능도 아주 좋습니다. 연구진이 만든 기계는 보시는 것처럼 photovoltaics라는 빛을 전기로 만들어주는 기계와 이를 켜고 끌 수 있는 스위칭 역할을 수행하는 MOSFET이라는 반도체 소자, 그리고 빛을 내주는 LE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적으로 예를 들어 이 그림에서도 볼 수 있듯 전기가 얼마나 잘 통하는지 말해주는 전도도를 아주 정확하게 측정해냅니다. 예를 들어 2.1 정도인데 2.2로, 17.8 정도인데 17.7로 매우 작은 오차로 sensing해내는 걸 볼 수 있죠. 이 기계로 온도를 잰 결과도 논문에 있지만 이를 여기서 말하기에는 여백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에 표기된 출처를 구글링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후회하게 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참고로 연구원 급여는 아주 적죠. 연구진은 이 기술을 10분 활용하고 떼돈을 벌기 위해서 회사까지 차렸습니다. 만약에 성능이나 기술력이 별로였다면 회사를 창립할 정도로 자신만만하진 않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작은 센서가 뭐길래 제가 이렇게 또 곽봉에 취한 걸까요? 센서는 사물 인터넷 시대의 핵심입니다. 멀리 가지 맙시다. 테슬라는 애플의 아이폰 뺨칠 정도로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아이폰 이후 최대 혁신입니다. 단차도 혁신이고요. 그리고 테슬라 전기자동차의 원동력은 그들의 미친 듯한 sensing 능력에 있습니다. 테슬라만 센서가 들어가나요? 대부분의 자동차에는 요즘 엄청 센서가 들어갑니다. 실제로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에서 발표한 센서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자동차 한 대당 평균 센서 수는 2020년 300여 개에 이릅니다. 압력, 온도, 습도, 가속도 이런 물리량들을 전기적 신호나 데이터로 변환하는 센서의 수요도 현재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 체감되게 말씀드리죠. OK 구글이라던가 시리 같은 음성인식들도 다 sensing 기술이에요. 요즘 단말기들은 항상 소리를 듣고 있어야 하는 Always Listening 기능을 필요로 하고 있고 여러 기업들에서 이런 기능을 갖춘 기계들을 판매하고 있죠. 이 분야에서 미국의 놀즈사가 2016년 기준으로 42%의 점유율을 보이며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트리에서 김혜진 연구원을 비롯한 5명의 연구진이 2018년에 발표한 지능형 센서 기술 동향에서 지구의 인구를 72억 명으로 계산하면 한 사람당 평균 120여 개의 센서가 주변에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에트리의 보고 외에도 한국기계연구원의 허신 책임연구원이 2018년에 산업연구원에 보고한 현황 분석 자료에서도 10년 내에 전 세계에 1조 개의 센서가 필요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점은 여기서 센서 생산량이 미국이 32%, 일본이 19%, 독일이 12%로 2%밖에 안 되는 대한민국보다 격차가 상당히 크다는 사실입니다. 국내 센서 기업은 2016년 기준으로 총 299개고 그 중에서 75%가 중소기업입니다. 그리고 매출이 1,000억 원 이하인 기업이 88.6%로 아주 영세합니다. 또 기술력이 부족해서 센서 칩을 사와서 포장하는 수준에 그치고 있죠. 이는 분명 우리나라가 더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고 대기업과 상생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센서 동향은 반도체 미세 공정을 활용한 MEMS 기술의 진보와 함께 그 사이즈를 줄이는데 집중되고 있습니다. MEMS는 쉽게 말해서 엄청나게 작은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MEMS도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9.8%로 크기가 머리카락 두께 이하 정도로 아주 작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센서도 머리카락 두께 정도인데 이것도 일종의 MEMS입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소개해드린 센서 꽤 우리의 삶과 맞닿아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하나 더 있어요. 일반인들에게는 닿지 않는 연구만 소개한다는 말에 제가 좀 한이 서렸어요. 최근 아이패드에 탑재된 라이더 스캐너도 센서입니다. 이 센서를 통해서 AR 배치 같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네이처에서 우리나라 GDP 대비 R&D 비용이 이스라엘 다음으로 세계 2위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사실을 4달 전에 한국 과학기술의 현실이라는 영상에서 말한 바가 있습니다. 대체 그 많은 R&D 비용이 어디로 가는 것이냐고요. 그렇게 돈을 투자하는데 대체 왜 우리나라에서는 혁신이 나오지 않고 있는 걸까요? 물론 우리나라 과학기술력은 선진국 수준이긴 합니다. 제가 매번 비판을 하긴 하지만 이는 전세계 최고의 과학 선진국인 미국, 일본, 독일에 비견했을 때 부족한 것이지 우리나라 과학기술 자체는 우수한 편이에요. 실제로 저는 한국 과학기술을 엄청 자주 소개해드리며 칭찬하곤 합니다. 우리나라는 응용만큼은 기똥차게 잘합니다. 그러나 개발은 잘 못합니다. 그러면 대체 왜 우리나라에서는 혁신이 나오지 않을까? 그 이유는 지나친 빨리빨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구과제도 단기간 프로젝트가 상당히 많고 국민들도 자신들의 세금이 투입되어 가시적인 성과가 단기간에 나오지 않는다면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물론 공무원들 인건비로 엄청나게 돈이 나가서 쓸모없는 R&D 예상 지출도 많죠. 그러나 과연 돈이 부족해서 우리나라가 혁신이라는 개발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스티브 잡스는 1998년 포춘과의 인터뷰에서 말합니다. 혁신은 당신이 얼마나 많은 달러를 연구개발에 투자하느냐와는 아무 상관없다. 애플이 맥을 개발했을 때 IBM은 애플보다 100배 이상 많은 돈을 연구개발비로 지출했다. 문제는 돈이 아니다. 문제는 당신이 고용하는 사람들, 그리고 당신이 사람을 이끄는 방식에 있다.
And we are calling it iPhone.
Today, Apple is going to reinvent the phone.